이천이십사 울릉도 단기 선교를 다녀온 김은혜 집사입니다. 교회 안에 말씀으로 선포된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면 여러분을 단기 선교로 초대합니다. 선교지는 살아서 역사하셔서 날씨를 바꾸고 파도를 잠잠케 하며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 단기 선교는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올해 단기 선교를 두고 나를 통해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곳에 가야 할 이유가 있게 하시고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것을 가르쳐 주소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긍정을 선택할 겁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어, 제가 보고 듣고 경험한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보았습니다. 예배 가운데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울릉도에 도착한 칠월 일일 그 아침에 우리의 상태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다크서클이 눈밑까지 내려와서 흡사 에버랜드에 있는 판다와 같았습니다. 그런 우리가 도착 후 예배를 드렸는데 찬양이 시작되자 찬양 가운데 임한 성령이 모든 피로를 떠나게 하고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피곤해서 지역전도를 어떻게 나갈까 걱정하던 모든 어둠이 떠나며 오늘 만날 그 영혼 나에게 만나게 하옵소서 기쁨의 소망으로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배 안에 이 층 침대에서 내려오다가 철퍼덕 바닥에 떨어졌는데도 아픈 것보다 방 안에 자던 사람들 깰까봐 팔에 멍이 든 것도 몰랐다던 배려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전도자의 마음을 몰라주고 비아냥거리던 그 집에 음료를 다시 들고 다시 방문하던 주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스무 개 이상의 교회가 모여서 하나의 몸처럼 움직이며 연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식당 봉사는 은혜교회에서 준비해 주셨는데 백오십삼 명이 먹은 설거지거리는 팀별로 나누어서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둘째 날 조식에 설거지를 하러 갔는데 얼마나 손발이 척척 잘 맞던지 어떤 집사님께서 말씀하시길, 어머, 한 교회처럼 우리 손발이 너무 잘 맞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느낀 것을 그분도 똑같이 느끼셨던 것이지요. 이제 제가 들은 것을 나누겠습니다.
울릉도 현지 교회 목사님들의 태도는 그리 호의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육지교회에서 매년 선교한다고 교회 빌려달라고 수도 없이 전화가 오고 막상 그들이 와서 전도보다는 관광의 목적을 둔 모습에 기대감도 없이 저희 선교팀을 맞이한 것이지요. 어떤 목사님은 전도팀을 지역에 내려주고 차 안에서 아예 나오지 않는 분이 계셨고, 또 어떤 목사님은 팀 내 지역에 내려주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려서 외지에서 들어간 저희 팀끼리 지역 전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의 태도가 달라지면서 현지 목사님 한 분이 집회 시작 전에 목사님, 이번 전도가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늘 선포하듯이 꿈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만난 영혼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총 스무 개 팀 중 저는 칠 조로 팀장 목사님과 청년, 그 외에 다섯 명이고 모두 온누리 교인이, 교인이었습니다. 우리가 맡은 지역은 석포리 마을인데 울릉도에서도 촌이라고 합니다. 가구 수는 스무 가구 정도 되고 자동차로만 이동 가능한 길에 사백 고지까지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 S자로 된 구불구불한 외길에 한쪽은 천길 낭떠러지, 한쪽은 돌산으로 낙석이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석포교회 담임 목사님은 대구에서 목회하시다가 칠십에 은퇴하시고 쉬시다가 석포교회로 오셨습니다. 유병호 목사님께서 가져온 교회 차는 음, 많이 좁았습니다. 앞에 한 자리, 뒤에 여자 셋, 그리고 황대철 목사님과 남자 청년은 뒤쪽 짐칸에 태웠다기보다는 짐처럼 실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제가 말한 그 길을 이틀 동안 오르락내리락 했습니다. 제가 만난 분은 여섯 분입니다. 복음 제시는 모두 해드렸고 그 중에 세 분은 영접까지 했습니다. 그중 기억에 남는 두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십사 세 여자 어르신인데 성함은 김필귀라고 하셨습니다. 첫날 찾아갔을 때 복음을 전하는 게 쉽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마당 초입과 현관을 지키고 있는 개 두 마리가 한꺼번에 짖어대고 있었습니다. 물론 현관에서 새장 밖을 탈출한 앵무새가 여기저기로 날아다니면서 정신없는 상황에 한몫을 하고 있었죠.
흔히 우리가 말하는 개판이었습니다. 오 주님, 여기서 어떻게 어, 복음을 전합니까? 절로 탄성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평소에 삼 분 브릿지를 다양한 환경 속에서 전하고자 티비도 켜놓고 연습하고 라디오도 크게 틀어놓고 소음에 노출돼 잘 전할 수 있도록 연습해뒀는데 막상 개 두 마리가 짖어대고 새들은 푸덕거리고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어찌어찌해서 복음을 전하고 영접 기도가 남았는데 그때부터는 제 눈을 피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일 년 동안 키운 손주가 장성했는데 죽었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순간 저는 죽은 손주와 영접 기도 사이에 뭔 고리가 있을까? 주님께 물어봤습니다. 아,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이 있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영접 기도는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므로 억지로 이끌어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다시 방문하, 방문하겠다고 약속을 드리고 나왔습니다. 다음날 음료를 들고 다시 그 집에 방문했을 땐 장맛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희 내일이면 돌아갑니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해드리라고 하시네요. 어머니 건강하세요. 일어서야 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맞은편에 앉은 할아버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버님, 제가 가기 전에 삼 분만 주시면 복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떠세요? 하고 물었더니 어제와 다르게 아, 뭔데? 하면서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했고 영접 기도까지 하는데 정작 할아버지는 입을 꾹 다물고 있는데 할머니가 영접 기도를 따라하는 소리가 제 귀에 들렸습니다. 어찌나 감사하던지요. 오늘 이 집을 위해서 나를 여기 보내셨구나 싶었습니다. 삼 분 브릿지는 해를 거듭할수록 익숙해져도 순간순간 주의 성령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기회가 되어서 가슴 깊이 인상에 남았습니다. 비가 내리는데 우산도 쓰지 않고 두 분이 나와서 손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또 한 분은 육십사 세 남자분으로 성함이 김옥령, 동생과 둘이서 사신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 방문하고 마지막 날이니 혹시나 싶어 들렀는데 드디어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순전하게 영접까지 하셨습니다. 이분이 기억에 남는 것은 마치 주님이 한 영혼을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구나 싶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여러 번 방문해도 없으니 그냥 지나치지 싶었는데 그 마지막을 놓쳐버렸다면 한 영혼을 놓칠 뻔했구나 싶었습니다. 주의 마음을 잃지 말고 한 영혼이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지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복음을 들려준 모든 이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들려주면 살아난다고 하셨으니 저들 모두 살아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옵소서. 또한 석포 침례교, 침례교회 유병호 목사님께 귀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감사했음을 전합니다. 지금도 울릉도 지천에 피어있는 돼지풀꽃이라는 야생화가 눈앞에 아른아른거립니다. 물 좋고 경치 좋은 울릉도가 오랫동안 남을 듯합니다. 끝으로 최연소 선교 참가자 나이양과 이율 학생에게 선교의 고난에 동참해서 수고 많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내년도 단기 선교까지 쓰고도 남을 은혜를 가득 안고 돌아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모두 축복하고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